최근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농장 경영을 계획하는 사람들이 증가하면서 농업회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규모를 확대하기 위한 농업법인의 경우에는 경영체의 경영 내용을 기록하고 세무신고를 하도록 의무화되면서 농업회계의 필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농업 경영의 목표는 소득의 극대화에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경영 상태를 수치로 파악하고 경영활동에 관한 내용을 정리해서 성과를 과학적으로 분석, 파악해 의사결정을 해야 하는데요. 이때 필요한 것이 정확한 경영기록을 바탕으로 하는 농업회계입니다. 이에 농촌진흥청에서는 농업활동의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하기 위한 농업회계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편리하게 경영기록을 도와주는 다양한 회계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농업회계는 농장에서 일정 기간 이루어진 경영활동을 기록 분석을 하는 수단으로 농업에 필요한 원재료 구매, 농산물 생산 및 판매 등을 일정한 분류 기준에 의해 집계하는데요. 집계 결과를 원가 계산서, 손익 계산서, 대차 대조표라는 형태로 작성해 농장 경영에 필요한 정보를 얻는 것이 목적입니다. 따라서 자기 농장의 경영 성과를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농업회계를 해야 합니다. 이에 농촌진흥청에서는 농업회계 프로그램인 회계박사를 개발해 농가의 보급을 앞두고 있는데요. 회계박사는 전표, 일계표, 보조장, 원장, 재무제표, 감가상각, 고객관리, 판매관리, 영농일지, 경영분석의 메뉴로 구성되어 있으며 감가상각 계산의 자동화, 작목별 손익의 구분계산 등 회계관리 기능과 손익분기점 분석 등 각종 경영분석 기능을 수행할 수 있어 농업인의 경영관리 도우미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회계 박사는 기존에 손으로 쓰던 경영장부보다 쉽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농가의 인건비, 감가상각비, 재료비 등이 얼마나 소요되었는지 월간, 연간 회계 분석이 가능해 정확한 원가 분석이 가능해집니다. 또한 정확한 원가 분석, 손익계산, 대차대조표 분석으로 경영체의 안정성 및 수익성 등의 경영 상태를 진단하고 경영 방향을 합리적으로 결정하는 기초자료를 제공해 효율적인 농가 경영계획 수립과 의사결정을 도울 수 있습니다.
농업회계를 통해서 과학적인 의사결정으로 농업 경영을 실천하는 대표적인 사례로는 충남 청양의 알프스마을 영농법인을 들 수 있는데요. 알프스마을 영농법인은 사업에 대해 철저한 회계관리를 통한 결산 결과를 조합원들과 공유하고 이를 통해 조합 사업에 대한 투명성을 확보해 조합원들로부터 신뢰를 얻어 경영 성과가 월등히 상승했습니다.
처음에는 참 이 회계, 농업 회계에 대해서 잘 모르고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어느 부분이 수익이 났는지도 잘 모르겠고, 근데 농업법인 회계를 도입함으로써 어떤 자금 흐름을 정확하게 한눈에 볼 수 있고, 그럼으로써 재투자를 함으로써 굉장히 많은 효율적인 부분을 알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 우리 마을 같은 경우는 그 농업법인 회계를 통해서 어떤 소득을 창출하고 또한 어떤 수익성을 발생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요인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업법인 회계가 어떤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인식시킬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라고 생각을 해왔습니다.
효과적인 회계 처리는 성공 경영의 지름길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최근 농업회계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이제 손쉽고 편리하게 농업회계를 실천할 수 있는 회계 프로그램을 농장 실정에 맞게 활용해 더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농가 경영하세요.